권익위가 기본적으로 할 일을 안 한 게 벌써 말씀하셨지만 그러면은 대통령이 신고 의무가 발생했는지를 그게 포인트 아니에요.
예. 네.
그러면 근데 사실 알았다는 것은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최 목사가 준 영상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대통령이 모를 수가 없어요.
예.
받았다는 거는 그 명품 백이라는 것도 그렇고.
그 언제 알았는지도 궁금해.
아니 그거 영상 나온 날에 최소한 알았다고 해도 어, 그래도 굉장히 빠른 시기에 알았을 텐데 그러면 결국에 권익위는 이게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 대통령의 직무와 그 최 목사가 했던 멘트들과 여사와의 그 당시 관계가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는 최소한 파, 지금 판단을 해서 브리핑을 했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지. 예. 그런 것도 그렇고 어제 나온 뉴스들 중에 사실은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와 이것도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김주현 민정수석 딸과 관련한 그 논란도 관련이 있는 게 이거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거는 조국 어, 혁신당 대표가 스스로 페이스북에 올렸더만요. 아니 만약에 본인의 이제 딸이, 만약이 아니죠.
음.
실제로 본인의 딸이 장학금 받은 게 유죄가 됐거든.
음.
근데 본인의 딸은 공무원이 아니야. 그리고 본인이 민정수석일 때인가요? 법무부 장관일 때 아니면 뭐 공직자, 공직자였나? 그때 서울대 교수였나?
그때는 서울대 교수였어요.
서울대 교수였지.
예, 그때 받을 때 당시에는.
받았을 때.
예.
받았을 당시에는 성적장학금 받았을 때는 서울대 교수였는데 서울대 교수도 공무원이죠.
음. 공무원이죠. 교육 공무원.
예, 공, 예. 공무원이니까 공무원의 자녀가 성적장학금을 받은 걸로 유죄를 받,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그런데 물론 이제 그 조국 대표는 어떤 어떤 것들은 이런 상황과 전혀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죄를 받았다. 근데 권익위의 이 판단은 도대체 뭐냐? 자녀는 유죄고 배우자는 뭐 무죄냐? 이렇게 지금 묻고 있더라고요.
음, 음.
똑같이 공직자라면, 똑같이 만약에 어떤 죄가 있다면 이게 뭐지? 어, 그렇게 묻고 있는 것 하나. 또 하나는 김주현 민정수석 딸이 대학 삼 학년 때 김앤장 음. 인턴을 했는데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 출신이더만요. 후배야, 우리 김준일 평론가 후배.
<laughs> 그래요?
예? 그때는 미디어학부는 아니었겠지.
아, 저는 신문방송학과였습니다.
예. 신문방송학과였겠지.
<laughs>
예. 이름 자, 자체도 이제 구리잖아요. 신문방송학과, 미디어학부 뭔가 있어 보이고. 예.
우리 땐 다 신문방송학과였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예.
하여간 근데 이제 김앤장 인턴이 미디어학부가 법률사무소에 인턴으로 갔단 말이야.
왜 갔냐?
음.
그것도 학부생이.
근데 고, 그 학부생이 삼 학년짜리가 뭐 가서 뭐 했겠어?
음. 음. 다 구속하자 그냥.
아니 김주현
<laughs> 김주현 수석 딸 같은 경우에는 학부를 할 때, 학부를 할 때 김앤장 인턴으로 가서
예. 예.
어.
그 다음에 로스쿨에 그 다음에 진학을 한 거죠.
음.
그것도. 근데 그게, 이게 경력이 됐다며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경력이 됐죠.
로스쿨에 진학하는 데 있어서 김앤장 인턴 같은 게 뭐 이렇게 도움이 됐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아.
그렇죠.
그리고 로스쿨을 나와서 로스쿨 나왔지 않습니까 이제?
예. 예.
그러면 이제 변호사가 이제 되, 되는 과정을 밟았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러고 나서 김앤장에 취직을 했어요.
음.
그리고 또 그 취직을 했던 시기에 김앤장에 또 김주현 수석이 또 있었습니다.
<laughs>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부녀가 다 김앤장에서 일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김주현 수석은 지금 이제 민정수석이 되고 이랬던 거거든요.
예. 이거 인턴 할 때는 또 법무부의 기조실장이었네요.
그렇죠.
음.
기획조정실장이었어. 김주현 수석이.
근데 이 정도면은 조국 장관이 만약에 조국 교수가 이 정도 일이 있었으면 사실은 김주현 수석은 뭐 삼 대를 지금 털고 뭐 <laughs> 지금 딸내미는 김앤장에서 뭐 잘리고 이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리고
이게, 이게 진짜 전형적인 내로남불 정권인 것 같습니다.
싶네요.
점점 더.
내로남불도 내로남불이지만 특히 김앤장 인턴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그 누굽니까?
예.
대법관 후보 이거 얘기할 때도 한번 논란이 돼서
예.
음.
그 대법관 후보의 자녀도 김앤장 인턴을 그렇게 맥락 없이 했다는 이유로 논란이 돼가지고 사퇴했거든요.
그렇죠. 음.
네, 맞아요.
김, 김, 아, 제가 아니 그 대법관 후보 김, 내가 기, 기억이 잘 지금 안 나는데, 네,
김주현. 어. 아, 아, 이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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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해 한 해 갈수록 고유명사가 생각이 안 납니다.
예. 예.
이렇게.
예, 그렇죠.
음, 음, 나도 그래.
네, 이게 참, 어, 참 이게 참,
예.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더 심해지실 거예요.
네,
예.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한 해 한 해, 네,
예, 기록하는 수밖에 없어요.
음.
예.
네, 가까운 게 안 보이기 시작하고 이균용 씨인가요?
예, 예, 예.
뭐 아무튼 그런 분인데, 아무튼 그랬는데 이 그도 그때 보도랑 지금 보도랑 종합해 갖고 잘 보면은 김앤장이 인턴, 김앤장의 인턴이라는 제도를 이런 식으로 유력 법조인들의 자녀들을 취업을 시키는 어떤 수단으로 악용을 하여서 유력 법조인들을 김앤장이 관리하는 수단으로 쓰고 있다.
예. 예.
그렇게들 의심들을 다 하고, 여기서 의심이라는 얘기가 언론에 나올 정도면 법조계에서는 다 그거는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상식적인 얘기다 그거는. 그러면 이게 사회 정의에 안 맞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정의로운 특수부 검사들이 지금 다 출동을 해가지고 압수수색을 하고 다 뭐 이렇게 다 끌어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거는 맨날 보도가 나와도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지 왜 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음.
원래 그들은 정의롭지가 않거든.
음.
예, 원래 사악하거든. 저는 이제 사악하고 교활한 집단이다라는 생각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들을 어떻게 규정을 할 거야.
그러니까 뭐 전에 거 저도 기사를 찾아봐야 되는데 보니까 이상민 행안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딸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상민 장관이 이제 변호사로 일했던 법무법인 율촌에서 인턴으로 근무했던 게 또 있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이균용 서울고법 부장판사도 대법관 후보자가 되니까 그때 이제 김앤장 인턴으로 일한 게 이제 나타나고, 지금 김주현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도 딸이 대학교 삼 학년 때 어 그냥 공고 없이 그냥 그러니까 뭐 공고를 보통 내고 경쟁을 한 게 아니라 그냥 특채같이 이렇게 인턴을 했다라는 게 하면은 아, 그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불공정하다라고 저도 느끼는데 더 이제 문제가 된 거는 누구는 처벌을 하고 이걸로 털고 이거를 안 터니까 이게 어떻게 어디까지 그럼 이걸 처 이걸 다 그럼 처벌을 해야 되나?
그렇죠.
막 이제 이, 한번 이렇게 기준이 그렇게 도덕성 기준 이렇게 높아져 버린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좀 딜레마가 좀 있기는 한데 어쨌든 너무 좀 뻔뻔하다 그 생각은 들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흠제조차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예.
아니 사실 요즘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결혼식 하는 것 자체가, 공개적으로 결혼식 하는 것 자체가 계급, 그 상위 계급이다라는 걸 증명한대요. 요새는 결혼식이 뭐 몇 천만 원, 일억 뭐 이렇게 드니까.
음.
근데 이게 계급 사회가 이미 한 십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된 것 같아요, 한국 사회는. 근데 계급 사회 구조가 있어. 그래서 그 위에서 그냥 그들끼리 놀아. 그들끼리 네트워킹을 하고 자식들에게 물려주는 그 구조를 어떻게 하면 좀 평등하게 바꿔볼까에 대한 문제와, 개개인들이 그렇게 했던 거를 잡아내가지고 법적으로 처벌할 것인가를 뒤섞어 놓고 어떤 정파에서 그런 사람들이 나오면 어, 맹렬하게 비난하고, 어떤 정파에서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 그냥 모른 척 입을 닫고, 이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아, 전부 다 저 상위 계층은 위선적이다.
음. 음.
위선적인 인간들이 한 이십 퍼센트가 모여서 한국의 정치, 경제, 사회를 이끌고 있구나. 그들끼리 해먹겠구나. 뭐 이런 생각밖에 들지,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이십 퍼센트 너무 많다. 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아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하자.
<laughs>
하기사 김앤장 뭐, 그죠?
어, 그러니까 일 퍼센트 거기는.
김앤장.
어.
아, 예.
약간 그 평등한 음, 법의 잣대를 들이댄다는 면에서 이번에 그 권익위 발표를 보고 제가 판례를 찾아봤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배우자가 금품을 받았을 때 처벌된 공무원이 없느냐.
음.
근데 당연히 판례만 찾아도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 노무현 재단
스픽스티비의
예.
홍보를. <laughs> 맞습니다요.
정치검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laughs> 예.